거리가 전체가. 부엉이 파출소라 그래서 네. 이것도 전부 다 저희가 이렇게 이 꿈틀로 작가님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
소통할 수 있는 공간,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 청포도 다방이라는 공간을 재탄생시켰습니다.
그 둥우리라는 상징 자체가 무언가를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또 울타리가 되어준다라는 그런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오신 분들이 정말 서로서로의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너무 잘 된 것 같아서 좋았고요. 이 공간에서 이 꿈틀로에 있는 작가님들을 안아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처럼 포항에 있는 지역 작가분들, 예술가분들의 작품을 계속 전시하고 공연도 할 예정이고요. 그분들을 모셔놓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청포도 다방이요.
오늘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았어요. 골목 콘서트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둥우리 만드는 거랑 다채로웠던 느낌이 들었어요. 기존의 카페나 다른 상업 공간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팔고 이거를 소비하는 거지만 여기는 약간 소통하는 그런 게 조금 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재미있으셨어요? 네.